안녕하세요. 미래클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주세요. 이 제라들은 과연 제라일까요? 수국일까요? 꽃 크기가 제 주먹만한 크기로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. 잎사귀를 보지 않으면 꼭 수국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이 수국 모양을 하고 있어요. 그러나 국민 제라늄입니다. 너무 예쁘죠? 바람에 산들산들거리면서 저 좀 봐주세요 하는 것 같아요. 꽃 색상도 이렇게 화려한 것도 있고 아주 파스텔 톤도 있고, 이 시기가 지나면 이렇게 예쁜 꽃을 볼 수가, 볼 수 있을까 싶어서 또 영상을 찍고 있네요. 꽃대도 계속 올리고 있어요. 저렇게 꽃대에 올라온 것이 바로 옆에 주먹만한 크기의 꽃볼을 만들어요. 너무 예뻐요. 우리 집 제라들. 봄이 왔어요. 봄이 왔어요 하면서 노래하는 것 같아요. 계속 꽃대를 올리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 집 제라늄들, 수국과도 비슷한 제라늄들. 베란다 정원에 나오면 이 아이들이 저 좀 봐주세요 하는 것처럼 바람에 흔들흔들 살랑살랑 거리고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눈길을 주고 어우, 너네 너무 예쁘다 칭찬하고 돌아선답니다. 이 작은 송이도 제 주먹만한 꽃송이가 될 거예요. 예쁘게 필 것 같아요. 우리 구독자님들 응원해 주시고 힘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앞으로도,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더 응원해 주세요. 예쁜 꽃 보면서 힐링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